안녕하세요.
네.
제가 정식적인 이제 첫 편집을 할, 할 건데 정식적으로 이제 뭐 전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네네. 네. 어, 저는 이제 오윤호동의 윤을 맡고 있으며 거의 오윤호동의 약간 정신적 지주? 윤이에요, 윤.
뭐 취미는
취미는 이제 실현당하기 정도?
뭐 오늘 또 안 좋은 일이 있어요 하나.
아, 그쵸. 네, 오늘 있었어요.
근데 뭐 닥치고 하는 뿐이죠.
어, 근데 진짜 좀 많이 힘들긴 했는데 그래도 어떤 큰 아픔이 있고 나니까 큰 아픔이 있고 나니까 좀 다시 진정도 됐고 뭔가 오히려 그렇게 됐기 때문에 제가 아직 마침표를 맺지 못한 어떤 그런 어떤 과정을 다시 시도하고 성장해서 이제 여자들 다 꼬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
괜찮아요.
진짜 진짜 다 꼬셔요.
아, 여자들이 다 꼬신다.
진짜 다 꼬셔요.
아, 예.
한 이 년만 기다리면 진짜 알파 진짜, 진짜 알파메일이 됩니다.
군대 갔다 와서 이제 완전 카스노바.
뭐 딱 돈도 한 이천 모을 거고 씨발 학교도 이번에 씨발 학교 갈게요.
예.
그다음에 운동도 족바 책도 많이 읽고 쇼펜하우어 책 더 읽고 나올게요. 그러면 이제
혹시 뭐 롤모델 같은 거 있으신가요? 롤모델?
롤모델?
그래도 뭐 약간 좀 이 사람 좀 되고 싶다 이런 건 있지 않던데. 약간 예를 들어서 뭐 자바니 햄이라던가 자이아르 햄이라던가.
아 근데 근데 리스펙 하긴 하는데 그분들보다는 좀 나은 삶을 살고 싶어요.
<laughs> 아니 이거 디스하는 건가요?
<laughs> 아니 아니.
자, 자바니 형님 제가 알기로 한 올해 그래도 한 몇백 꽤 볼 텐데 유튜브로.
아니죠. 유튜버 좋은데 어쨌든 결국 그것도 뭔가 불안정하고
예. 아, 안정적인 직업을 추구한다.
안정적인 걸 추구하죠.
멋있네요.
네?
멋있네요. 예.
네, 그렇죠. 결국에는 돈 안정적으로 벌고 그다음에 내가 스스로 진짜 자신감 있는 사람이 돼서 그냥 내가 어떤 목표한 여자들 다 꼬시는 거 그런 삶을 원해요.
음. 그, 결국 최종은 <laughs> 여자라는 거.
최종 목표는 여자.
아, 오케이.
일단 삶의 전반기는 네. 삶의 전반기.
댓글이 두렵지 않으세요?
어차피 댓글 아무도 안 써.
모르죠?
아 그러니까 그렇다라는 거지.
<laughs> 아니, 바로 또 꼬리 내린 거 봐요.
이제 아 그러니까 그렇다라는 거지. 이제 그런 이제 열심히 산 다음에 이제 그런 부분들 나의 가치도 한번 입증해보고 그런 어떤 약간 내가 진짜 진심 좋아하는 사람, 진정성 있는 연애를 해보고 싶어서 이제 그런 얘기를 좀 과하게 한 거지. 사실 그건 아니고
어, 뭐 이제 앞으로의 계획이라던가.
앞으로 이게 뭐 확실하면 아는데 일단 빠른 군입대를 결정하고 음, 일단 군생활 열심히 하다가 분수를 한 번 더 염두에 두지 않을까.
분수.
네.
이번엔 좀 더, 좀 더 무거운 마음으로.
묵직하게, 묵직하게.
네? 예, 좀 많이 묵직하게. 왜냐면 삼수가 실패하긴 했지만 얻어간 게 너무 많아서 그 교훈을 바탕으로 그거를 조금만 더 다듬어서 더하면은 성과를 이룰 것 같아서 그렇게 할 겁니다.
음. 아유, 감사합니다. 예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항상 하는 말 있잖아요.
네. 네. 아, 네.
그냥 한마디만.
어, 일단은 음, 내가 이렇게 살면서 누군가에
그래서 마지막으로 할 말이 이제 딱 잘 지내라.
그쵸?
예.
잘 지내. 근데 보고 싶진 않을 거야. 네, 잘 지내. 보고 싶지 않을 거고.
예. 혹시 이거 이 영상으로 인해서 아, 저 그냥 이 유입으로 그냥 또 다른 여성분들이 있으니까 새로운 <laughs> 나중에 인연에 대해서 한마디.
아, 음, 새로운 인연에 대해서 한마디. 아직 뭔가 오지 않아서 좀 잘 실감이 안 나긴 하는데 뭔가 새로운 인연. 살면서 저를 마주치는 일이 있고 저에게 이제 좀 어떤 어떤 사랑의 발자국을 느끼는 분들도 계실 텐데 뭐, 뭐 소중한 기억 만들어 드릴게요. 네.
수중한.
네. 그 정도? 깔끔하게. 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.